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39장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539장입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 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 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 샘물에 내 마른 목 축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이 시간 함께 나눌 말씀은 에스더 8장 3절에서 12절 말씀까지입니다. 에스더 8장 3절에서 12절 말씀까지입니다. 에스더가 다시 왕 앞에서 말씀하며 왕의 발 아래 엎드려 아각 사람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 한 악한 꾀를 제거하기를 울며 구하니 왕이 에스더를 향하여 금규를 내미는지라. 에스더가 일어나 왕 앞에 서며 이르되 왕이 만일 즐거워하시며 내가 왕의 목전에 은혜를 입었고 또 왕이 이 일을 좋게 여기시며 나를 좋게 보실진대 조서를 내리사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이 왕의 각 지방에 있는 유다인을 진멸하려고 꾀하고 쓴 조서를 철회하소서.
내가 어찌 내 민족이 화당함을 참아보며 내 친척의 멸망함을 참아보리이까 하니, 아하수에로 왕이 왕후 에스더와 유다인 모르드개에게 이르되 하만이 유다인을 살해하려 함으로 나무에 매달렸고 내가 그 집을 에스더에게 주었으니 너희는 왕의 명의로 유다인에게 조서를 뜻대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칠지어다. 왕의 이름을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친 조서는 누구든지 철회할 수 없음이니라 하니라. 그때 시완월 곧 3월 23일에 왕의 서기관이 소집되고 모르드개가 시키는 대로 조서를 써서 인도로부터 구스까지의 127 지방 유다인과 대신과 지방관과 관원에게 전할세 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와 유다인의 문자와 언어로 쓰되 아하수에로 왕의 명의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치고 그 조서를 역졸들에게 붙여 전하게 하니 그들은 왕궁에서 길러서 왕의 일에 쓰는 준마를 타는 자들이라. 조서에는 왕이 여러 고을에 있는 유다인에게 허락하여 그들이 함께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각 지방의 백성 중 세력을 가지고 그들을 치려 하는 자들과 그들의 처자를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그 재산을 탈취하게 하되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서 아달월 곧 12월 13일 하루 동안에 하게 하였고. 아멘. 하나님의 백성 유대인을 모조리 죽음으로 몰아넣으려 혈안이 되었던 바사제국의 제2인자 하만은 결국 자신의 뜻을 이루지 못한 채 오히려 자기 꾀에 자신이 넘어가서 죽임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주께 금식하며 생명을 걸고 왕의 자비를 간구한 에스더는 결국 하만의 음모를 분쇄하고 나아가 하만을 죽이는데 성공했습니다. 문제는 하만이 죽었다고 해서 동족 유대인들의 대학살 계획이 중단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왕의 조서는 바사 제국 전역에 하달이 되었고 따라서 왕이 내린 조서는 함부로 취소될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에스더는 다시 한번 왕에게 나아가 동족을 구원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야 했습니다. 이 시간 본문을 통해서 성도가 위기 상황에 어떻게 대처해 나가야 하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생명을 걸고 주님께 외쳐 부르짖어야 합니다.
에스더는 아하수에로 왕 앞에 나아가 유대인 대학살 계획을 중지시켜 달라고 울며 간구했습니다. 사실 일단 왕이 반지 도장을 찍어서 하달한 공문은 왕이라도 함부로 파기할 수 없는 것이 바사 제국의 법이었습니다. 따라서 에스더가 왕에게 동족 대학살 계획을 중지시켜 달라고 당부한다고 해서 이 계획이 중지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지금으로서는 그나마 바사 제국에서 차선책이라도 시행할 수 있는 자는 아하수에로 왕밖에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에스더는 다시 한번 왕에게 울며 부르짖고 도움을 간구했습니다. 그 결과 비록 조서를 취소할 수는 없지만 유대인들이 스스로 무장을 해서 자신들을 해치려는 자들과 맞서 싸울 수 있는 권한을 주었습니다. 결국 유대인들은 에스더가 생명을 걸고 반복한 간청과 또 탄원한 결과 마침내 위기로부터 벗어나게 된 것입니다. 인간 사회에서도 생명을 걸고 반복해서 간구하고 간청하는 일은 성취되는 법입니다. 하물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드리는 간구와 간청이야 어찌 사랑 많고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으로부터 외면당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기에 우리 성도들은 끊임없는 위험과 또 위협 앞에서 항상 주님께 간구하고 간청해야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위협에 맞서 물리쳐야 합니다. 에스더의 생명을 건 끈질긴 간구는 아하수에로 왕의 마음을 감동시켰습니다. 그리하여 왕은 유대인 대학살 계획이 시행될 아달월 13일 하루에 한해서 유대인들이 스스로 무장하고 저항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었습니다. 이제 남은 일은 유대인들이 8, 9개월 동안 병기를 갖추고 또 군사를 조직해서 자신들을 해치려는 모든 사람들과 싸울 수 있는 힘을 기르는 것이었습니다. 그리하여 마침내 유대인들은 아달월 13일을 민족 파멸의 날이 아닌 원수들을 물리치고 민족을 보존한 자랑스럽고도 영광스런 국가 기념일로 만들었습니다. 이후로 이날은 부림절로 부르면서 대대로 지키고 기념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위험과 위협에 맞설 수 있는 1차적인 힘의 근원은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능력과 도움을 간구해야 합니다. 거기에 더하여 우리는 우리를 위협하고 파멸의 길로 인도하려는 세력을 대적해서 능히 싸워서 물리칠 수 있는 힘도 함께 길러 나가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 성도에게 주어진 영역입니다. 아무리 군사의 숫자가 많고 또 첨단 무기를 갖추었다 하더라도 군사가 평소에 아무런 훈련도 쌓지 않고 적과 싸워서 이기기를 바란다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열심히 훈련받고 또한 끊임없이 경계함으로써 군사는 적의 어떤 공격도 능히 물리칠 수 있는 법입니다. 끊임없이 사탄의 위협 앞에 직면한 복음에 전사된 우리 성도들은 쉼없는 경건의 훈련과 또 뼈를 깎는 인내를 통해서 십자가 군병으로서의 완전 무장을 갖추기에 결코 게으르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민족 말살의 비극적인 날로 예정되었던 아달월 13일은 오히려 승리의 날이요 구원의 날이며 대대로 기념할 만한 유대인들의 국경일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오로지 목숨을 건 에스더의 간구와 또 스스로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했던 유대인들의 뼈를 깎는 필사적인 노력의 결과였습니다. 아무쪼록 본문에 나오는 에스더와 또 유대인들처럼 열심히 주님께 간구하고 또한 끊임없는 신앙의 훈련과 또 경건의 연습을 통해서 우리의 생명을 노략질하고 해치려는 사탄의 세력을 능히 대적하고 또 싸워 물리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를 가져주시고 귀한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민족의 구원을 위한 에스더의 목숨을 건 간구와 스스로의 생명을 지키기 위한 유대인들의 필사적인 노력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이 시간 바로 옵기는 에스더와 유대인들처럼 열심히 주님께 간구하고 또한 끊임없는 신앙의 훈련과 경건의 연습을 통해서 우리의 생명을 노략질하고 해치려는 사탄의 세력을 능히 대적하고 싸워 물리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실 믿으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